천장지구.
천장지구.
천지소위 능장, 능장차구자.
천지소위 능장차구자.
이기부자생.
이기부자생.
고능장생.
고능장생.
시성인.
시성인.
후기신이 신선.
후기신이 신선.
외기신이 신존.
외기신이 신존.
비기무사사.
비기무사사.
고능성기사.
고능성기사.
천장지구.
천장지구.
천지소위 능장차구자.
천지소위 능장차구자.
이기부자생.
이기부자생.
고능장생.
고능장생.
시성인.
시성인.
후기신이 신선.
후기신이 신선.
외기신이 신존.
외기신이 신존.
비기무사사.
비기무사사.
고능성기사.
고능성기사.
천장지구.
천장지구.
하늘과 땅은 장구하니.
하늘과 땅은 장구하니.
천지소위 능장차구자.
천지소위 능장차구자.
하늘과 땅이 길고 오래 갈 수 있는 까닭은.
하늘과 땅이 길고 오래 갈 수 있는 까닭은.
이기부자생.
이기부자생.
그것이 자신을 위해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자신을 위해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고능장생.
고능장생.
그래서 오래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시성인 후기 신이 신선.
시성인 후기 신이 신선.
이런 까닭에 성인은 자신의 몸을 뒤로 물려도 몸이 앞에 있고.
이런 까닭에 성인은 자신의 몸을 뒤로 물려도 몸이 앞에 있고.
외기 신이 신존.
외기 신이 신존.
자신의 몸을 도외시하나 그 몸이 보존됩니다.
자신의 몸을 도외시하나 그 몸이 보존됩니다.
비이기무사사.
비이기무사사.
이는 사사로움이 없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이는 사사로움이 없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고능성기사.
고능성기사.
그래서 자신의 사사로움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사로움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은 영원한데,
하늘과 땅은 영원한데,
하늘과 땅이 영원한 까닭은
하늘과 땅이 영원한 까닭은
자기 스스로를 위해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위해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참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성인도 마찬가지.
성인도 마찬가지.
자기를 앞세우지 않기에 앞서게 되고,
자기를 앞세우지 않기에 앞서게 되고,
자기를 버리기에 자기를 보존합니다.
자기를 버리기에 자기를 보존합니다.
나를 비우는 것이
나를 비우는 것이
진정으로 나를 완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진정으로 나를 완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